자유우파의 종갓집, 종손으로서 보고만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온몸을 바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기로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어, 학교 선생님, 수학 선생님도 했고 또 국정원에서 이십 년 이상 있었고 또 우리 국회에서 삼선 의원 하면서도 대테러 어, 법을 만드는 등 국가 안보에 관한 한 어, 저보다 더 능력을 가진 분을 찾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도지사로서 지방행정을 하면서 지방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이런 신념을 가지고 현장에서 어, 많은 철학을 가지고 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다시 우뚝 세우는 일에는 경륜과 경험, 어, 철학을 가진 사람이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많은 후보들이 에, 그동안 거론이 되었는데 에, 저 같은 사람이 새 인물이 나가서 기적을 일으켜야 된다. 그래야 이재명을 꺾을 수 있다. 이 생각을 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